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뭘까요? 체형별로 딱 맞는 반팔 티셔츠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남녀노소 상관없이 여름에 가장 많이 입는 아이템이 티셔츠잖아요. 티셔츠가 뭐 거기서 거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은근히 이 티셔츠가 체형을 또 많이 타는 아이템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티셔츠 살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되는지, 또 체형별로 어떤 디자인이 어울리는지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본격적으로 티셔츠를 잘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오늘은 이 체형엔 이 디자인이 베스트예요 라고 설명은 드리겠지만 사실 한 가지의 신체 부위만 보고 잘 맞는 티셔츠를 고르는 건 좀 어려운 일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 저는 어깨가 너무 좁아요 라고 해도 얼굴도 작고 목도 길다면 뭐 상대적으로 어깨, 어깨가 많이 좁아 보이지 않아서 뭐 큰 단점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깨뿐만 아니라 얼굴형이나 얼굴 크기, 목 길이 같이 다른 요소에 의해서도 단점이 크게 돋보일 수도, 단점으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알고 티셔츠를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딱 한 가지 단점만 보고 샀다가 오히려 안 어울리는 티셔츠를 살 수도 있거든요. 뭐 아무튼 얘기가 길어졌는데 내 체형에 찰떡같이 잘 맞는 티셔츠 고르는 네 가지 조건들에 뭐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띠디. 첫 번째, 네크라인. 여러분도 알다시피 시중에 나온 티셔츠 네크라인이 진짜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네크라인이 어울릴지 어렵게 느껴지실 것 같은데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얼굴형과 목 길이인데요. 얼굴형이 둥글다면 각이 있는 네크라인을, 얼굴이 각이 있다면 둥근 네크라인을, 이렇게 그냥 반대로 생각해서 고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브이넥이나 스퀘어넥 같이 이렇게 네크라인에 각이 있는 티셔츠는 동그란 얼굴형을 좀 갸름해 보이게 하고요. 라운드넥이나 유넥은 턱이 뾰족한 역삼각형이나 각진 얼굴형을 조금 더 부드러워 보이게 해요. 하트형 네크라인은 어느 얼굴형이나 다 잘 어울린다는 것까지 이 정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비슷한 느낌으로 얼굴이 좀 넙대대한 편이라면 브이넥, 유넥 같이 이렇게 세로로 긴 네크라인이 잘 어울리고요. 긴 얼굴형에는 보트넥 같이 좀 가로로 긴 네크라인이 얼굴형을 보완해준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또 인상이 답답해 보이냐 아니냐를 결정하는 게 바로 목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티셔츠를 고를 때 목이 얼마나 길고 짧아 보이는지를 진짜 꼭 중요하게 따져보고 구매를 하는데요. 목이 짧으면 목 주변이 시원하게 파진 스쿱넥이나 브이넥이 잘 어울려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건 목이 굵거나 승모근이 있다면 가로로 퍼진 네크라인을 정말 꼭 피해주시고요. 어깨선이 드러나지 않는 좁고 긴 브이넥이나 유넥을 선택해주세요. 반면에 목이 너무 길어서 고민인 펑순이들은 목 주변이 휑해 보여서 고민이 많잖아요. 보트넥이나 여기 목에 바튼 네크라인으로 시선을 한번 끊어주세요. 만약에 그게 너무 답답하다면 일반 라운드넥을 입고 초커 같은 길이가 짧은 목걸이로 보완하면 좋겠죠? 마지막으로 네크라인 노출했을 때 보이는 이 쇄골! 쇄골이 보이면 삼 킬로그램는 더 날씬해 보이니까 티셔츠 고를 때 꼭 참고해보세요.
두 번째, 어깨선. 어깨선도 진짜 중요한 게 어깨가 넓으면 실제 체격보다 부해 보일 수가 있고요. 어깨가 좁으면 왠지 막 사람이 좀 빈약해 보이고 초라해 보이고 하거든요. 얇은 티셔츠 한 장으로 어깨를 전부 커버하는 건 조금 말이 안 되고 좀 어렵지만 어깨선 하나만 잘 골라도 어느 정도는 보완이 가능해요. 좁은 어깨를 가지셨다면 본인 어깨보다 좀 넓게 떨어지는 드롭 숄더를 고르는 게 좋아요. 퍼프 소매나 어깨 주름이 있는 옷들도 좁은 어깨를 보완할 수 있고요. 어깨에 패드가 있는 티셔츠 요즘 많이 나왔으니까 그런 걸 고르는 것도 추천드려요. 반면에 어깡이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내 어깨랑 차이가 안 나는 어깨선, 정핏으로 골라주는 게 좋겠죠? 내 어깨선보다 좁은 디자인을 고르면 팔뚝이 좀 이렇게 붓게 될 수 있어서 팔뚝이 자신 있는 펑순이가 아니라면 최대한 그냥 내 어깨 넓이랑 비슷한 걸로 고르는 걸 추천드려요. 그런데 퍼프 소매인 티셔츠를 고를 때에는 어깨선이 내 어깨보다 안쪽으로 들어온 걸 고르시면 어깨는 좁아 보이는데 팔뚝은 얇아 보이는 또 그런 착시 효과를 누릴 수가 있거든요. 언니 그러면 오프숄더는요? 라고 물어보는 펑순이들도 있을 거예요. 오프숄더는 사실 어깨가 너무 넓거나 너무 좁아도 어울리기가 힘든 아이템이에요. 목의 길이나 승부근 같이 고려해야 할 요소가 좀 많아서 어깨 하나만 보고 판단하기 좀 어려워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직접 입어보고 구매하시는 걸 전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소재. 티셔츠에 가장 많이 쓰이는 소재가 면이라는 건 펑순이들도 잘 알 거예요. 원단의 두께에 따라서 이십 수, 삼십 수 이렇게 막 나뉘기도 해요. 근데 이런 얘기는 좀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으니까 생략하고요. 티셔츠에 많이 쓰이는 소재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해볼게요. 면뿐만이 아니라 린넨이나 모달, 레이온 등등 정말 많은 소재가 쓰이는데요. 린넨은 좀 고시감이 있어서 각이 좀 살아있는 편이에요. 좀 빳빳하게. 모달, 텐셀, 레이온은 몸선에 이렇게 촤르르 하게 좀 떨어져요. 그래서 마른 체형이신 분들은 소재가 빳빳해서 몸선이 드러나지 않는 코튼이나 린넨이 좋고요. 원단의 두께도 약간 도톰한 게 좋아요. 반면에 통통한 분들은 몸을 부해 보이지 않게 하는 얇고 이렇게 찰랑찰랑한 모달이나 텐셀, 레이온이 더 어울려요. 요즘은 소재 겉에 가공 처리를 해서 실크 같은 광택이 나는 티셔츠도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런 광택감이 있는 거는 너무 마르거나 너무 통통한 분은 단점을 부각시킬 수가 있어서 아예 피해주시거나 광택이 조금 적은 제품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또 되게 사소한 부분이긴 한데 네크라인 밴드도 티셔츠와 같은 소재를 쓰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티셔츠의 무드가 좀 달라 보여요. 일반적으로 시보리라고 부르는 넥밴드는 캐주얼한 느낌을 주고요. 티셔츠와 같은 소재로 된 밴드는 좀 더 정갈하고 포멀한 느낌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느낌에 따라서 구매를 할 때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번째, 기장. 사실 티셔츠 핏에 대한 얘기도 해볼까 했는데 뭐 슬림 핏이냐 오버핏이냐 하는 부분은 체형보다는 스타일, 무드에 따라 선택하는 게 좋아서 대신에 여러분들이 티셔츠 할 때 참고하기 좋은 기장에 대해서 알려주려고요. 기장도 크롭부터 하의 실종력으로 입을 수 있는 아주 긴 기장 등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비율이 가장 좋아 보이고 가장 날씬해 보이는 기장은요, 힙 바로 위에 떨어지는 길이에요. 이 정도 길이면 빼서 입어도 비율이 괜찮아 보이고 하의 안에 넣어서 입을 때도 예쁘게 잡을 수 있어서 딱 추천드리는 길이에요. 자, 여기까지가 체형에 따라서 어울리는 티셔츠 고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제품 또 추천이 빠지면 너무 아쉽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핏의 제품을 어떤 분이 사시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Follow follow me! 첫 번째는 기본 round neck 티셔츠예요. 어깨선이 딱 정fit인 제품인데요. 어깨 넓어서 고민이셨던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 넥이 살짝 좁게 나와서 목이 짧은 분들보다는 긴 분들한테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또 제가 말한 예쁜 기장감, 힙을 살짝만 덮는 기장 추천드리는데요. 넣어 입어도 빼 입어도 예쁜 기장의 제품을 추천드려요. 소재는 코튼, 스판, 혼방 이런 제품들이 탄탄한 듯 촤르르하게 중간으로 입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른 분들도 통통한 분들도 두루두루 입기 좋으실 거예요. 두 번째는 세미 오버핏의 U-neck 티셔츠예요. 이 티셔츠는 제가 입고 있는 이런 핏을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건데요. 소재가 레이온이라서 몸에 촤르르하게 떨어지는 제품들이 좋아요. 약간 너무 오버핏 말고 세미 오버핏이고 팔통도 좀 넉넉하게 나와 있는 제품들이 상체 통통 펑순이들한테 좀 체형 커버를 많이 해줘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어깨선이 많이 드러나지 않은 좁은 U-neck이 승모근 있으신 분들한테 적합해서 목이 짧거나 굵은 펑순이들에게 세미 오버핏의 U-neck 티셔츠를 추천드려요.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너무 애정하는 스퀘어 넥 티셔츠예요. 이 스퀘어 넥 티셔츠는 말라 보이는 티셔츠라서 진짜 강추드리고 싶어요. 스퀘어 넥은 동그란 얼굴형 가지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크롭 기장에 약간 슬림 핏 기장도 추천드려요. 그럼 정말 정말 비율도 좋아 보이고 너무너무 날씬해 보여요. 어깨 라인도 살짝 안으로 들어온 게 좋은데요. 어깨 좁은, 좁든 넓든 어깨 너비에 상관없이 입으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요 스퀘어 넥은 티셔츠 소재가 약간 너무 얇은 소재보다 코튼, 스판 이런 게 혼방인 게 입고 벗기 좋고 복원력이 좋은 편이어서 그런 제품 추천드려요. 사실 요 스퀘어 넥 티셔츠는 어느 체형이든 다 소화가 잘 되지만 그래도 추천드린 체형이 있다면 하체 비만 펑순이들이 상의를 딱 날씬하게 강조하고 릴렉스 핏 팬츠나 롱스커트로 하체를 커버해주면 정말 정말 날씬해 보이는 티셔츠라서 이런 체형한테 추천드려요. 자, 여기까지 체형별로 어울리는 티셔츠 고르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도움이 어떻게 되셨나요? 네크라인, 어깨선, 소재, 기장 같은 부분도 내 체형에 맞는지 티셔츠 살 때 따져보시고 오늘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정말 하나를 구매하더라도 더 잘 어울리는 티셔츠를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필요한 부분은 캡처 치크치크 해놓으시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은 컨텐츠 있다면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띠디.